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희 같이 볼 말씀 시편 1편입니다. 시편 1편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제 오늘 저 시편 1편 이제 같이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우리가 이제 다 아시겠지만은 이 150개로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150개의 시편들은 여러 명의 저자들에 의해서 이렇게 쓰여졌습니다. 대표적으로 다윗이 가장 많은 시를 썼고, 그리고 고라자손, 또 아삽이라는 사람, 그리고 또 헤만, 또 솔로몬도 썼고, 또 모세의 시도 이렇게 좀 이렇게 몇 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작자 미상의 그런 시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150개의 시들 중에서 한 대략 한 100개 정도가 이게 다윗에 의해서 쓰여졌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시편에 기록된 이 대다수의 그 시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한 1000년 전에 쓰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들 안에는 또 이렇게 보면은 그리스도와 이 메시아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하고 또 암시한 그런 표현과 구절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제 스스로 이 시편에 대해서 이런 말들을 좀 하셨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렇게 요 말씀 보는 것처럼 이 시편 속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한 그런 성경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 모든 성경 구절들이 다 예수님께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시편을 많이 또 설교 중이나 또 말씀을 전하실 때 또 인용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에 흐르는 그 전반적인 메시지는 이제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뢰입니다. 그래서 기쁠 때나 또 두려울 때나 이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했었습니다. 또 약해질 때에도 또 다윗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또 시편에 흐르는 또 하나의 전반적인 메시지는 또 찬양입니다. 이렇게 신뢰와 찬양. 그래서 다윗은 또 항상 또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또 자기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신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찬양을 올렸습니다. 그 시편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혹시 어렵고 힘든 이 세상살이 속에서 어려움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멈추지 말기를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언제 어떤 입장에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사는 사람이 진정으로 이제 복된 사람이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이 시편의 전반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1편도 그와 같은 이제 전반적인 그런 흐름 속에서 이제 복 있는 사람 그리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시편 1편은 이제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그런 시로서 이 시편 전체를 이끌고 가는 그런 서론과 같은 그런 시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복 있는 사람으로 이제 복을 받게 되지만은 악인은 죄인으로서 멸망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가 1절 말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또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라고 이렇게 다윗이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자기 스스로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 사람들은 이제 자신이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이렇게 또 기도하고 또 애쓰기보다는 이제 보통 이렇게 기도할 때 보면은 이제 복된 환경이 이제 주어지기를 이렇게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좀 안정적이면서 좀 여유롭게 살 수 있도록 좀 좋은 직장에 문 좀 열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기도도 하기도 하고, 또 나를 괴롭게 하는 좀 저 사람이 좀 어디 다른 데 좀 가게 해달라고 또 그런 기도도 또 이렇게 인간적으로 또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좀 자기의 삶의 환경이 달라져서 좀 괜찮은 환경, 좀 좋은 환경, 그렇게 복된 환경이 다가오기를 많이들 이렇게 간구하는 것이 사실 우리들의 기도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내가 먼저 이렇게 복된 사람이 되지 않은 채 혹시라도 나에게 이렇게 복된 환경이 주어진다면 대개의 경우 그 복된 환경은 좀 복된 환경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사람을 망가지게 하는 그런 환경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우리들이 이제 종종 뉴스에서 보지만은 어떤 큰 복권에 이렇게 당첨된 사람들이 이 잠깐 동안은 인생의 어떤 큰 즐거움을 만끽하다가 결국에는 이 불행한 삶으로 마감했다라는 그런 소식들을 종종 우리가 듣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이 큰 돈을 감당할 만한 그런 그릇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 큰 돈이 그 사람의 인생을 파멸로 이끌고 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복된 환경을 갈망하기에 앞서서 이 복된 사람으로 나를 변화시키는 일에 우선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정말 복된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한마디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또 예수님처럼 말하고 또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나를 변화시켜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1편의 저자가 이제 다윗이잖아요. 다윗. 그러니까 다윗은 이게 다양한 그런 삶의 위치에 있어봤던 사람입니다. 이제 어린 청소년기나 이럴 때는 이 목동이었습니다. 그래서 목동으로서 아무도 이 다윗에게 주목을 주지도 않았고, 그런 아주 그런 좀 또 사회적으로 이렇게 가장 하류층에 속하는 그런 시절도 있어봤습니다. 그리고 또 왕으로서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면서 이 사회의 아주 최상류층에 있어본 그런 사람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을 보면 참 이렇게 인생의 진폭이 아주 큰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사울왕에 쫓기던 시절도 있었고 또 군인으로서 또 이 수많은 이 전쟁을 치러봤던 그런 경험도 있었기 때문에 또 전쟁에서 죽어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많이 보았기 때문에 그런 인생의 슬픔 또 아픔, 그런 눈물들을 깊게 이렇게 체험해보고 경험해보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다윗이 정말 자기의 지나온 삶들을 이렇게 쭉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어떤 사람이 정말 가장 복 있는 사람일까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을 때 다윗의 결론이 바로 1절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않고 그리고 죄인들과 더불어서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이 다윗의 삶을 쭉 돌아볼 때 다윗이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곧 죄인들과 더불어 우리들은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그 죄인들과 더불어 죄에 빠지지 않는 그런 사람이 이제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다윗은 결론을 지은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결론을 내렸던 것일까요? 다윗은 이제 원래 목동이지 않았습니까? 이게 양을 치는 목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왕이 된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이제 죄에 아주 큰 죄에 빠졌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부녀였던 그 밧세바를 보고 이제 밧세바가 이제 목욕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제 그 유혹에 빠져가지고 이제 그녀와 더불어 이제 간음하는 그런 죄에 빠지게 되었고, 또 이제 또 그 죄를 덮기 위해서 또 그 간음죄를 감추기 위해서 이제 그녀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또 전쟁의 최앞에 서게 해서 또 간접적으로 또 우리아를 죽이는 그런 살인죄도 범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회상해 보니까 그때가 바로 자기 인생에서 가장 괴롭고 쓰라리던 그런 때였던 시절로 이 다윗은 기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었지만은 죄를 범해서 이 죄인의 길에 서서 죄에 빠지게 되었을 때, 또 하나님 앞에서 오만해가지고 그 죄를 회개하지 않고 있었을 때가 자기의 인생 중에서 가장 불행했던 그런 기억으로 이 다윗에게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범죄하지 않고 있는 기간 동안 남들은 전혀 몰랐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심한 그런 심적인 고통을 겪고 있는지 남들은 전혀 알지 못했지만은 그때가 다윗 개인으로서는 자기의 생애 중에서 가장 큰 그런 고통의 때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죄인들과 함께 살지만은 죄에 빠지지 않고 사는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이구나라고 이렇게 이 다윗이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정말 이 죄처럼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참 불행하게 만드는 일이 없습니다. 정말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아직까지 그걸 모른다면은 우리들은 아직까지 이 신앙을 잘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그런 죄의 용서함에 대한 그런 감격이 적습니다. 또 죄의 무서움을 깨달지 못하게 되면은 정말 십자가에서 이 드러난 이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체험해 볼 수 없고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십자가를 통해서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하셨다는 그 말이 그냥 화석처럼 이렇게 굳은 말처럼 다가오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즐거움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사람들의 그 신앙생활은 대체로 무미건조하고 또 감동을 받지 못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죄에 빠지지 않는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 빠지게 되면은 그 즉시로 이렇게 회개해서 돌이킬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시편 32편에 이제 말씀하기를 이제 시편 32편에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3절 말씀에 내가 토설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혔을 때 하루 종일 영혼과 마음에 아주 큰 그런 고통이 있었는데 그 고통이 어느 정도였냐면 내 뼈가 쇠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이제 또 다윗은 경험했습니다. 좀 영혼과 마음에 큰 치유함, 큰 자유함을 그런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예수님께 하나님께 용서받은 그 은혜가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그것이 그렇게도 이 다윗에게는 복된 그런 경험이 되었던 것입니다. 또 시편 또 51편 또 11절에 말씀하기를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다윗이 범죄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자신을 떠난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감동도 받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범죄하게 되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동행하심이 없거나 또 성령의 동행하심이 약하게 되면은 이 무미건조한 이런 신앙생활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영혼의 즐거움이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그런 삶 속에서 정말 참 기쁨이 있는 것이고, 또 영혼이 마음에서부터 터져서 이 샘물이 솟아나오는 그런 즐거움이 성령의 동행하신 가운데 있는 것인데, 우리가 죄를 감추고 하나님께 그 죄를 토설하지 않을 때는 그런 성령이 우리와 충만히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영혼의 즐거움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죄에 빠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사람, 정말 몸부림치는 그런 사람이 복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죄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일까요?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에 그 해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2절 말씀에 보기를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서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러니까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정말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서 그 말씀 앞으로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이 육신의 몸을 위해서 하루 세끼 음식을 먹지 않습니까? 음식을 먹어야, 하루 세끼 음식을 먹어야 이 몸에 힘을 얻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이 영혼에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이 묵상 가운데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죄를 이겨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그런 힘이 바로 이 묵상 가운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묵상한다고 하는 것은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한번 읽고 그냥 한번 생각하고 이렇게 덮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또 소리 내어서 읽은 그 말씀이 내 머릿속으로 들어오고, 그래서 내 생각 속에 있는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는 이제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내려올 수 있도록 마음과 영혼의 평화와 기쁨이 그 물이 포도주가 변하듯이 내 생각 속에 있는 말씀이 이제는 내 마음에 또 내 영혼에 그런 평화와 기쁨으로 변화될 때까지 그 말씀을 되새기고 되새기고 또 되뇌이고 되뇌이고 그렇게 하는 과정이 묵상인 것입니다. 또 그렇게 하는 과정 중에서 이 마음과 영혼에 들어오는 그 말씀을 이제 어떻게 삶 속에서 표현해낼 수 있을지 그런 지혜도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설교의 말씀도 그냥 한번 듣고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되새기고 되새기면서 정말 나에게 주어진 그런 현실의 삶 속에 어떻게 정말 적응하면서 살 수 있을지 그렇게 고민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복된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은 또 오직으로 시작합니다. 오직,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래서 오직 죄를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그와 같이 묵상하는 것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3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렇게 좋은 나무가 이렇게 되면은 아주 좋은 나무에는 당연히 좋은 열매가 맺지 않겠습니까? 또 나쁜 나무는 또 이제 맛없는 그런 열매가 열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좋은 나무가 되면은 또 언제나 또 좋은 잎사귀들이 나오게 됩니다. 잎들이 싱싱하고 푸르고 열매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타인들의 보기에도 아름다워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와 같은 사람들을 보면은 그와 친해지고 싶어하고 또 그를 좋아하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인간관계가 형성이 되어서 정말 이 세상살이가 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예전에 무슨 제가 이제 기억이 나는데 그 하버드에서 무슨 연구를 했는데 사람이 행복한 그래서 어떤 사람이 행복한가라고 이렇게 조사를 해봤을 때 좋은 인간관계를 <clears throat> 맺는 사람이 가장 행복하다라는 그런 연구가 나왔습니다. 정말 이렇게 좋은 나무가 되면, 좋은 나무와 같은 사람이 되면 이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또 악한 일에도 자연적으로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일들은 대체로 이제 선한 일들이 되고 또 그 선한 일에 언제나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보이지 않는 손길들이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말 죄를 미워하는 사람, 또 죄를 짓더라도 또 즉시로 또 회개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또 5절 말씀에 보니까 또 죄인들이 의인의 회중에 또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반대로 또 악인들은 또 의인들은 또 죄인들의 회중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은 사람들이 이렇게 교회에 가끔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 설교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귀로는 이렇게 들을 수는 있어도 마음으로는 그 말씀을 받아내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던 그런 죄를 회개하고 또 예수님을 주님으로서 이렇게 고백하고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해야만 그 하나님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서 이제 마음으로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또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분들은 이 세상의 그런 향락이나 그런 쾌락의 자리에 이렇게 혹시라도 가게 된다면 그렇게도 그 자리가 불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 자리를 가려고 하지도 않지만은 억지로 그런 자리 어쩔 수 없이 가게 된다 하더라도 즉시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의인들은 그와 같은 사람들과 이렇게 본성적으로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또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또 마태복음 7장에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그래서 정말 복된 길은 어떤 길인가? 바로 이렇게 좁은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좁은 길로 들어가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은 정말 예수님을 정말 즐거워하고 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만 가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길을 가는 사람, 또 자기의 탐욕과 자기의 욕심만을 채우려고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은 그 길이 멸망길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이 좁은 길은 어떤 길입니까? 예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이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 중에서도 나오지만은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게 하시려고 사셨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간구하면서 또 그렇게 사셨고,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애쓰면서 또 그렇게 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복된 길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신 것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좁은 길, 복된 길입니다. 정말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시면서 자기의 뜻 이루기를 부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자기의 왕국을 세우려 함이 아니요, 하나님이 다스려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시려고 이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서 이 좁은 길로 오신 것입니다. 그와 같은 좁은 길이 바로 복된 길입니다. 그와 같은 길을 걷는 사람이 또 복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말씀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1장 20절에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오직 예수님만이 존귀하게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그 자기의 삶을 살아간 목적이었습니다. 또 사도행전 20장 24절에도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정말 어차피 한 번씩은 우리가 다 죽어야 될 인생이지 않습니까? 어차피 한 번씩은 죽을 인생, 정말 그 인생을 복음을 위해서 살겠다는 사람, 그런 사람이야말로 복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거나 또 작은 그런 일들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그래서 이 일을 하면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인지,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고 또 교회와 성도들에게 덕이 되는 것 같지 않으면은 그 일을 하지 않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복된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사람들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지혜도 주시고 또 용기도 주시고 또 평강도 주시면서 모든 필요한 것을 채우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렇게 마음 중심에서부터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가 하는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신다라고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그런 사람들은 잠시 성공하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에는 겨와 같이 바람에 흩날려서 다 흩어지고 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정말 세상에서 잠시 성공해도 다 흩어지고 된다고 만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렇지 않을 때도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가끔씩은 악인들이 땅에서 잘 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의인들이 좀 의롭게 사는데도 그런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그런 경우들을 종종 봅니다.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욥도 그와 같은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항의를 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또한 이 그리스도의 재림과 또 최후의 심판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이 땅에서는 간혹 악인이 형통하면서 또 의인이 고통을 당하기는 하지만은 그리스도께서 오시면은 그 모든 진실한 것들 또 모든 거짓된 것들이 사실 그대로 드러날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들은 상급을 받고 또 악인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이따 우리 저희들이 같이 기도하실 때에 주님 나에게 복된 마음을 주셔서 나로 하여금 복된 사람으로 변화를 이루어 주옵소서. 또 복 있는 사람이 되어서 복된 길로 걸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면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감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정말 복 있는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이 새벽에 저희들을 또 이 은혜의 자리, 정말 은혜가 강같이 흐르는 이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복 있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복된 환경이 주어지기를 갈망하기보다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 바른 사람, 그리고 복된 사람이 되어서 남들에게 정말 시절을 쫓아서 과실을 정말 나누어주고 또 좋은 잎사귀를 또 주어서 남들에게 아름다운 사람, 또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정말 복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오직 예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게 하시고 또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온전하고 또 귀한 열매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정말 칭찬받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정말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